여러분! <laughs> 나 이제 과금러 같아. <laughs> 여러분, 아, 이전에 같았으면 나 손 떨려가지고 이렇게 결제 많이 못했거든요. <laughs> 아, 떨린다. 몇 강이 목표냐고? 나는 너무 많이 원하진 않아. 육 강이요. 육, 육. 여러분, 여러분, 여러분. 나 오늘 갑니다. 아씨, 너무 떨린다. 여러분, 근데 몇 강까지 가야 돼요? 사 강? 맞지? 이거 사 강까지 가는 게 맞지? 한, 한 방에 팔 강이라고? 어휴. 아, 오 강까지 가자고? 그건 아닌 것 같아. 박충님. 제작 안 하고 그냥 강화를 쭉 달리시냐고? 어? 그거 뭐요? 제작을 하라고 또? 아, 몰라, 몰라. 여러분, 나 그냥 사 강까지 할래. <laughs> 여러분, 죄송합니다. 야! 제발! 오, 오, 뜬다. 오씨, 왜 겁나 많이 붙잖아요. 여러분, 나 어떡하지? 너무 잘 되는데? 어, 뭐요? 이러다가 나 팔 강 진짜 할 수 있는 거 아닌가? 다중 등록하고 사 강, 맞지? 오. 야! 오? 어? 뭐요? 어? 좀 잘 돼. 이렇게. 근데 왜 이렇게 잘 되지? 사실 불안해. 이렇게 잘 되다가 마지막 중요한 순간에 다 날리는 건 아닐지. 잘 해볼게. 오? 오. 하나. 어. 오. 오. 오, 이것도 겁나 잘했는데? 어휴, 어떡해. 아, 여러분, 내가 하나하나씩 한번 해볼게. 여러분, 내가 빨리 할게요. 여러분 답답하니까. 하나하나 하면 망한다고? 아니야! 잘 해볼게. 잠깐만, 내가 빨리 해볼게. 건, 간다잉? 오, 하나 깨졌고. 빨리 할게, 그럼. 두 개. 어, 뭐요? 어? 오가, 근데 지금 느낌이 갑자기 망하고 있어. 어, 이제 잘 뜨기 시작하나? 어. 뭐요? 나, 나 지금 계속 망하는데? 어? 지금이니? 뭐요? 세 번 터지면 오강 질러. 알았어. 응? 오다, 그니까 나 말도 안 되게 떴는데? 위메이드에서 모니터링 하는 듯 잘 뜬다는 인식 심어주려고. <laughs> 어휴, 씨, 갑자기. 오, 잠깐만. 제발, 어, 여, 여러분, 육 강이 하나. <laughs> 아니, 나 이러다 팔 강 가는 건 아닌가요? 뭐야. 나 약간 불안해. 어? 뭐야, 씨. 뭐야! 갑자기. 오, 육 강. 육 하나 잠궈. 알았어. 무서우니까 하나 잠글게. 어. 와, 갑자기 심장이 떨리네요. 다 칠, 어? 다 칠더라고? 그럴까, 진짜? 알았어. 다중을, 어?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칠 가보자. 여러분!
제발, 오늘 기운이 너무 좋거든요. 나 이러다가 <laughs> 구강 가는 건 아닌지. 여러분 갑니다. 지금 바로 얍! 어? 뭐야, 씨. 유자님 감사합니다. <laughs> 나 그래도 잘한 것 같은데? 아니 뭐야, 씨. 어이씨, 겁나, 씨. 아, 오, 아, 오, 뭐? 잠깐만. <laughs> 칠 진짜 안 뜬다고. <laughs> 여러분 감사합니다. 그래 그래 잘했다. 이제 우리 주얼린가 뭐식인가 요거 가보자. 아니 근데 얘들 왜 이렇게 잘 주지? 이상하네. 이렇게 쭉 가서 천만 원 찍자. 왜? 바로 오십 찔러요. 싫어요 싫어요. 아 그럴까요? 알았어요. 박츠님 말, 네, 말대로 한번 오 강을 찍어볼게요. 어, 그래? 알았어. 얍! 어? 삼, 사, 오. 어? 많이 뜬 거 아니야? 우리 위메이드 여러분, 운영자님 너무 감사해요. 어? 제발. 오, 세 개 떠도 잘한 거지. 오메, 손이 떨려라. 오 강. 제발. 오, 오, 오. 와, 여러분, 사 강에서 오 강 가는데 확률이 엄청 좋다. 뭐야, 왜 이렇게 잘 나와? 어, 근데 끝이야? 아니, 아까는 오 강 진짜 많이 나왔는데. 이제 찌르겠습니다. 하나씩. 하나 갑니다. 얍! 오. 아, 뭔가 이거는 망, 망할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는데. <laughs> 뭐요? 이거는 처음부터 느낌이 안 좋아. <laughs> 여러분. 아니, 잠깐만. 어, 망했다. 이씨. 나 방어가 중요한 사람인데. 와, 이건 아니지 않나. 뭐야, 아까 잘 주고 지금 안 주고. <laughs> 여러분, 두 개밖에 없는데, 제발. 하나만 주세요! <laughs> 여러분, 감사합니다. 육 강 하나, 칠, 육. 그래도 잘, 잘하지 않았어? 아, 깜짝이야. 나 지금 오 강에서 마, 망할까봐 지금 나 지금 손 떨었다. 와. 요거를 풀고, 와. 오, 뭐야? <laughs> 아, 동시 가라고. 아, 동시 갈걸. <laughs> 여러분, 나 어떡해요? 갑자기 잘 되네요. <laughs> 그래, 아직 몰라. 갑니다. 쑥! <laughs> 제발! 오, 그래, 재물이었고. 여러분, 이거 마지막이거든요? 제발! 우리 하늘에 계신 운영자님! 야! 운영자님! 오이씨. 어.